지금 식사 시간에 이렇게 함께 했는데요. 우리 이한진 집사님 굉장히 복이 많으신 것 같아요.
네.
왜 복이 많을까요? 오늘이 이제 생신이신데 또 그냥 생신도 아니고 칠순이에요. 칠순인데 오늘도 안식일이에요. 이 안식일에 칠순이 딱 맞아떨어진다는 게 참 쉬운 것이 아닌데 그래도 하나님의 축복을 많이 받으셔가지고 이렇게 안식일 날 이렇게 칠순을 맞으셨어요. 그래가지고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.
아멘.
지난번에 집사님이 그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이번 주가 이제 집사님 칠순이기 때문에 우리 성도님들이 이렇게 맛있는 식사 대접을 좀 하고 싶다고. 그래서 제가 이제 저 혼자 곰곰이 생각을 했어요. 집사님, 우리 성도님들을 위해 가서 식사 대접을 한다는데, 아, 내가 뭐를 좀 추억에 남는 뭔가를 좀 해드리면 좋겠다. 이제 그 생각을 하면서 옛날에는 회갑을 많이 했더니 지금 회갑은 안 하잖아요. 그래서 회갑은 안 하고 지금 이제 칠순, 또 이제 칠순 이렇게 상도 이렇게 상도 하고 이제 여행도 가고 그러는데요. 제가 워낙 이렇게 또 이벤트 하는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. 그리고 이벤트를 해드리는 걸 제가 좋아해요. 그래서 제가 이벤트를 해드리면 또 너무너무 또 이렇게 또 행복해 하시고, 또 저희 언니가 6월달에 칠순이었는데 저희가 네 자매예요. 그래서 네 자매가 이제 장가계 여행을 갔었는데 그때 이제 여행 가서도 제가 이제 이렇게 다 못 갖고 가죠. 거기는 해외라 어떻게 물건이 많으니까. 그래가지고 간단하게 챙겨가가지고 거기서 칠순 파티를 해드렸는데 너무너무 좋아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집사님 그래도 기억에 남게